A new generation of swing analyzers. SwingTalk.
안녕하세요, 김혜윤입니다. 오늘은 이 스윙톡으로 연습을 해보고자 하는데요. 이 스윙톡은 golfzon이 만든 스윙 분석기로 내 스윙의 변화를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스윙톡 어플이 내 스윙을 분석하고 상세하게 보여주는데요.
Tempo 3.5. Club speed 85.
이렇게 스윙톡을 설치하고 함께 연습을 하면 내 스윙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꾸준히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. 가끔 내 스윙이 이상하게 느껴지고 불편할 때 이전의 데이터와 비교하면서 문제를 확인할 수 있겠죠? 제 예전 스윙은 손위치가 높아서 top에서 다운스윙까지 클럽 헤드가 뒤로 처지면서 훅이 많이 났었는데요. 현재 스윙은 손 위치를 많이 낮췄더니 클럽 헤드가 뒤로 처지는 것까지 고쳐지면서 훅 구질에서 스트레이트 구질로 많이 가까워졌어요. Fade shot을 할 때는 일단 백스윙 때 바깥으로 가파르게 올려서 아웃에서 in으로 깎아친다는 느낌으로 치면 fade가 걸리고요. 또 그와 반대로 draw를 칠 때는 백스윙 때 안으로 길게 낮게 빼면서 in에서 아웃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치면 draw가 쉽게 걸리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스윙톡은 퍼팅을 연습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데요. 어떤 샷보다 정확하고 신중해져야 하는 퍼팅의 특징에 맞게 가운데로 밀리지 않고 잘 칠 수 있게 연습할 수 있습니다.
Tempo 2.4. Close.
이렇게 바로 음성을 통해서 내 퍼팅이 얼마나 틀어졌는지 알려줍니다. 내 스윙이 어떻게 완성되어 가는지 확인하고 분석하며 연습하는 방법. 이제 이 스윙톡으로 더욱더 스마트하게 연습하세요.
Your voice partner, SwingTalk.